아마도 당신은 항상 강해지려고 애쓰다가 어느 순간 아무도 당신을 제대로 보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옳은 선택을 하려고 애쓰고 참고 견디며 살고 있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된 걸까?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여인을 단순히 사랑하실 뿐 아니라 시간을 들여 지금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 여인은 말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고 주변의 삶을 지탱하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즉각 반응하지 않고 상처에 끌려가지 않으며 과거의 아픔으로 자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여인을 현숙한 여인이라 부릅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여인들에게 공통으로 나타나는 분명한 특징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당신은 그 특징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낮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 안에서 일하고 계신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숙한 여인은 처음부터 완성된 존재가 아닙니다. 그녀는 침묵과 지혜와 믿음과 성숙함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나는 여성들 사이에서 자랐습니다. 그들 가운데서 형성되었습니다. 이모들, 사촌들, 이야기들, 말해지지 않은 침묵과 숨겨진 힘 속에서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많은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성 안에 있는 억눌린 잠재력입니다. 여성에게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남성이 그 성장과 확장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내의 성장 앞에서 말입니다. 어쩌면 한 남자를 가장 두렵게 하는 성장은 곁에 있는 여자의 성장일지도 모릅니다. 딸의 성장은 격려할 수 있습니다. 동료의 성공은 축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자라기 시작하면 마음속 어딘가에서 두려움이 생깁니다. 나는 이것을 나 자신의 경험으로 말합니다. 여러 번 나는 아내의 성장과 확장을 두려워하는 그림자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역사를 보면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한때 여성은 침묵 속에 가두어졌고 글을 배우지 못하게 되었으며 일할 기회조차 제한받았습니다. 그러다 산업혁명을 통해 조금씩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은 계속 위협을 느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물질과 돈은 여성을 통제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말을 들으면 주고 순종하면 허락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억눌린 힘은 반드시 다른 길을 찾아 나옵니다. 아직도 많은 것이 바뀌어야 합니다. 여성의 확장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그와 동시에 아주 깊고 고통스러운 주제가 있습니다. 많은 여성이 겪은 학대입니다. 그것은 목에 걸린 것이 아니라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보호해야 할 사람이 저지른 상처, 가족, 가까운 사람, 신뢰했던 존재들. 이 상처가 더 아픈 이유는 육체만이 아니라 내면의 세계 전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나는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많은 여성과 대화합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오늘로 끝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그 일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이 당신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영원히 변화시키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성장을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자라고 발전하고 혼돈 속에서도 승리자가 되더라도 완전한 사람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마음속에 쓴 뿌리 하나, 깊은 슬픔, 말하지 못한 고통을 남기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은 드러내고 상처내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깨닫는 날입니다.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치유의 장소임을 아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가 어려운 이유는 아이의 마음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몸은 반응하고 마음은 혼란스러워집니다. 그 결과 아이들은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그것은 죄가 아닙니다. 부끄러움이고 수치이며 두려움과 협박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마음에서 모든 죄책감을 내려놓으세요. 어쩌면 어려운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곳은 치유의 자리입니다. 회복의 자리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갈 때 사람들은 묻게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아침에 나간 사람과 지금 돌아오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울고 싶다면 우세요. 웃고 싶다면 웃으세요. 기도를 요청하고 싶다면 자유롭게 하세요. 이제 잠언 31장을 함께 봅니다. 현숙한 여인을 누가 찾겠는가? 그 값은 보석보다 귀하다. 이제 잠시 눈을 감으세요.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계속 말씀해 주십시오. 상처를 만져주시고 숨겨진 아픔을 드러내시고 삶에 영향을 주던 것을 치유해 주십시오. 이 시간이 해방과 치유와 변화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이제 이 말을 들으세요. 나를 한 남자로 보지 마세요. 상처 입은 과거로 듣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음성으로 들으세요. 현숙한 여인을 누가 찾겠는가? 이 질문은 아주 깊습니다. 희소함을 말합니다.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덕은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찾아야 비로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찾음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흔들리는 남성들도 존재합니다. 자신 안에서 단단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작은 것들로도 당신과 경쟁하려 하고 마땅히 경쟁이 아닌 영역에서도 자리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내면의 결핍을 드러냅니다. 영적인 빈곤입니다. 성경은 현숙한 여인을 귀한 보석에 비유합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누가 광산에 들어가 보석을 찾습니까? 그 당시에는 남성들이었습니다. 여성은 찾는 자가 아니라 찾아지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묻습니다. 현숙한 여인을 누가 찾겠는가?
그녀는 흔하지 않습니다. 귀한 존재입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 당신 안에서 넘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시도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두려움. 두려움은 당신을 묶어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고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입니다. 아름답지 않은 여자는 없습니다. 지친 여자가 있을 뿐입니다. 자존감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알고 있습니다. 자존감이 무너지면 삶 전체가 흔들린다는 사실을. 그러므로 당신 자신을 사랑하세요. 당신을 낮추는 말이 당신 안에 머물지 않게 하세요. 그 말들은 당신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편견을 이기는 것입니다. 편견은 조용히 마음속으로 스며듭니다. 그러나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당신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순간일수록 비판은 커집니다. 기쁨을 빼앗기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신의 본질을 잃지 마세요. 다른 존재가 되려 하지 말고 지금의 나로 서 있으세요. 온유하면서도 강한 여인, 용기 있으되 자신다움을 지키는 여인. 이제 두려움을 이기고 자존감을 회복하고 편견을 넘어서 본질을 지킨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시작됩니다. 잠언 14장 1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웁니다. 지혜는 기초입니다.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현숙한 여인이 가장 먼저 가져야 할 것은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여인은 무엇을 이해할까요? 그녀는 자신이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도 느껴본 적이 있지요. 당신은 보았는데 그는 보지 못했던 순간들, 당신이 느낀 것을 설명하려 할수록 오히려 혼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보았지만 그는 아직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그가 정말로 보지 못합니다. 또 어떤 때는 보았지만 보고 싶지 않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깊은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이것을 압니다. 그녀는 자신이 보는 것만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먼저 느끼고 깨닫고 그것을 마음속에서 소화합니다. 많은 여성은 공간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함을 느낍니다. 어딘가 어색한 기운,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 하지만 다른 사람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채 앞서가 버립니다. 당신이 주었던 조언들 가운데 만약 그것들이 받아들여졌다면 상황은 훨씬 나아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의 말이 지배하려는 의도로 느껴지는 순간 상대는 끝까지 저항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은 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보고 느끼고 잠시 멈춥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기도합니다. 언제 말할지, 어떻게 말할지 계획합니다. 그 다음에야 행동합니다. 많은 갈등은 이 순서가 깨질 때 생깁니다. 당신은 보았고 상대는 보지 못했으며 당신은 이미 소화했지만 상대는 준비되지 않았을 때 충돌이 일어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이 흐름을 압니다. 본다, 느낀다, 소화한다, 계획한다, 그리고 실행한다. 나는 이것을 바로 곁에서 보았습니다. 나를 키워주신 한 이모가 있었습니다. 작고 소박했지만 놀라울 만큼 지혜로운 분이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거칠고 성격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모는 아무 소리 없이 모든 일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그것을 눈치채지도 못했습니다. 이모는 공을 차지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인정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녀에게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어린 시절의 일입니다. 사촌이 울면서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밖에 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우리는 과하다고 느꼈습니다. 그저 한 번의 금지였을 뿐이니까요. 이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다려, 내가 이야기해 볼게. 우리는 말렸습니다. 그는 절대 바뀌지 않을 거라고, 너무 강한 사람이라고. 그러나 이모는 갔습니다. 소리 없이, 다툼 없이, 지혜롭게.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지혜로운 여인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모가 그곳에 섰고 나도 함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모든 것을 봅니다. 어른들이 애써 보지 않으려 하는 것까지도 아이들은 느낍니다. 이모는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처음에는 거절의 목소리였습니다. 단호했고 틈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이모의 목소리는 부드러워졌습니다. 대립이 아니라 존중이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딸들을 보호하는 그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그 말에 그의 얼굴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이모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힘을 깎아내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기억을 건드렸습니다. 젊은 날의 이야기, 함께 웃던 시절, 그리고 조심스럽게 작은 요청을 했습니다. 분명한 범위 안에서, 시간을 정해서. 그는 허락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는 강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지혜로웠습니다. 이모는 공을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방으로 돌아와 딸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아버지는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허락해 주셨어. 그 말이면 충분했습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본다, 느낀다, 소화한다, 계획한다, 실행한다. 그리고 조용히 뒤로 물러난다. 이제 다음으로 나아갑니다.
현숙한 여인이 배워야 할 두 번째는 베드로전서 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로 이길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침묵으로만 변화가 시작되는 때가 있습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닙니다. 자기 절제입니다. 모든 말을 쏟아낼 때 상대는 문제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침묵이 올 때 비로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말없이 마음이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얻어지는 변화가 있음을 말합니다. 이것은 두려움이 아닌 지혜의 선택입니다. 사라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머리라 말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깨달은 이는 사라였고 방향을 제시한 이도 사라였습니다. 소리 없이 지혜롭게. 진짜 강함은 힘을 증명하는 데 있지 않고 이끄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인에게 깊은 영적 도구를 주셨습니다. 지혜, 침묵, 그리고 아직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친밀함. 그것은 가볍지 않습니다. 무기가 아닙니다. 함부로 다룰 것이 아닙니다. 올바로 이해될 때 그 안에는 큰 책임과 힘이 있습니다. 이어서 천천히 살펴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천박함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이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숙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삶을 다스리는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친밀함에는 분명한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그 깊이를 알지 못합니다. 욕망은 존중과 돌봄이 있는 곳에서 자랍니다. 사람의 마음은 만족을 주는 것을 다시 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식 있는 친밀함은 속박이 아니라 연결을 지켜줍니다. 그것은 거래가 아닙니다. 조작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언약입니다. 감정의 통치입니다. 많은 남성은 말하지 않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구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는 두려움, 지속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은 때를 알고 분량을 알고 깊이를 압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흐름을 기억하세요. 지혜, 침묵, 의식 있는 친밀함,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정감입니다. 잠언 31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남편의 마음이 그녀를 신뢰한다. 안정감. 지혜로운 여인은 흔들리지 않는 안정을 줍니다. 그것은 감정의 피난처요, 영혼의 쉼터입니다. 아이도 어머니의 품에서 안정을 느낍니다. 그녀는 들고 걸어가고 해결하고 버텨냅니다. 그것이 안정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길을 잃는 이유는 안전함을 잘못된 곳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떠나 있어도 마음으로는 어디가 집인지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당신의 가치를 알고 있지만 당신은 아직 모를 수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가족에게 집이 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온전한 덕은 한 가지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지혜롭고 잠잠할 줄 알고 친밀함을 귀하게 여기며 안정을 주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은 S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믿음입니다. 지금까지는 인간적인 힘이었습니다. 균형, 관리, 절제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순간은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관계를 붙들기 위해 믿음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버티는 믿음, 견디는 믿음, 마음이 굳어지지 않게 지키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영적인 강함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나는 잘 못하겠다고. 지혜가 상처받았고 침묵이 무너졌고 안정감이 깨졌고 믿음이 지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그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래된 상처, 깊은 상실, 부끄러운 기억, 배신. 아주 오래전의 일일 수도 있고 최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선택이 필요합니다. 더 큰 존재가 되기를 원한다면 더 이상 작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고양이가 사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쥐에 대한 식욕을 버려야 합니다. 식욕이 바뀌지 않으면 정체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습관을 바꾸세요. 내면의 태도를 바꾸세요. 하나님은 이런 순간을 당신을 무너뜨리려 하지 않고 깨우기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당신에게 초대하시는 삶은 지혜로 다스려지는 삶입니다. 서두르는 삶이 아니라 반응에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보고 분별하고 바른 때에 행동하는 삶입니다. 당신은 보았다고 해서 모두 말하지 않고 느꼈다고 해서 즉시 반응하지 않는 성숙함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영적 성숙이란 언제 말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며 언제 잠잠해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멈추게 하던 두려움에서, 당신을 작아지게 하던 목소리에서, 그리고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삶은 상처에 의해 이끌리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유에 의해 다시 세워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관계는 충동이 아니라 의식과 책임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는 책임이 있고 언약이 있는 곳에는 깊은 돌봄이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보호와 신뢰는 안정에서 나온다고. 마음이 쉬는 곳에서 삶이 정돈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당신을 믿음으로 살도록 부르십니다. 쉬울 때뿐 아니라 어려울 때에도 남아있는 믿음, 상처를 겪었어도 마음을 굳게 닫지 않는 믿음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작은 습관과 얕은 생각, 지금의 당신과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삶의 방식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작은 자리에 머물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자라게 부르십니다. 더 성숙하게, 더 온전하게, 더 분별력 있게. 오늘부터 당신의 삶이 지혜와 분별과 안정과 믿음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다스리실 때 삶 전체는 조용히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그 길은 평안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주님, 지금 이 사람을 찾아가 주세요. 이 공간에 임해 주세요. 지친 마음을 만져주세요. 두려움이 있던 곳을 만지시고 상처가 남아있던 곳을 치유하시며 혼란스러웠던 모든 것을 당신의 평안으로 정돈해 주세요. 상처를 주지 않는 지혜를 주시고 때를 아는 분별력을 주시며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허락하시고 인간의 힘이 끝나는 자리에서도 남아있을 믿음을 부어주세요. 깨졌던 것들이 지금 주님의 임재 안에서 조용히 회복되게 하시고 영혼이 쉼을 얻고 마음이 평안을 찾게 하소서. 무엇보다 주님, 예수님을 이 사람에게 분명히 드러내 주세요. 만약 지금까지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순간 정직한 마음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님, 당신을 나의 유일한 영원한 구원자로 믿습니다. 내 삶에 들어와 주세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내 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지금 이 시간 그 믿음을 새롭게 하소서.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 가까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시고 더 성숙하게 하시며 더 주님을 닮게 하소서. 이제 혼자가 아니게 하시고 평안이 계속 머물게 하소서. 가능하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곧 다시 또 하나의 강력한 메시지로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